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프로와 나마입니다.
나마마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많은 영상이나 뭐 아마추어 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수피네이션.
음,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supination이 뭐냐면 외전이에요. 외전. 왼손등이 바깥으로 이렇게 돌리는 동작.
음. 의식적으로 돌리는 거죠?
그렇죠.
네.
오토바이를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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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기는 동작을 하면 우리가 손등이 여기가 나오죠, 이렇게.
음.
그러면 페이스의 모양이 어떻게 되죠?
닫혀요.
닫혀요. 잘 닫기 위해서 이 동작을 하는 거거든요. 네.
아,
이거 왜 하냐? 수피네이션 그냥 따라하지 마시고 헤드 페이스를 잘 닫기 위해서.
응, 음,
제가 얘기했죠. 프로들은 미리 헤드 페이스를 닫아놓고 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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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 타이밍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잘 닫기 위해서 프로들은 대표적으로 백스윙을 할 때 미리 닫아놓고 그걸 유지하면서 치는 선수가 있고, 대표적으로 더스틴 존슨 이렇게 돼 있죠.
음,
이걸 우리 보잉이라 그래요. 이 동작을 이렇게 그냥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스윙하는 선수가 있어요.
어, 어,
그리고 그냥 평평하게 놨다가 플랫하게 놨다가 내릴 때 이런 형태로 나오는 선수가 있어요.
음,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은 제가 페이스를 미리 닫아 놓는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선수들은 페이스를 미리 닫아두는데 백스윙 올라갈 때 만들고 하느냐 다운스윙 할 때 하느냐의 차이예요. 그래서 그러면 아마추어들한테 어떤 게 적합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어, 어, 그치. 예, 아마추어가 하기 쉬운 거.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완전히 이렇게 보잉 동작을 해버리면 극도로 닫히면 그렇게 저스틴 존슨이나 존 람이랑 그런 선수처럼 골반의 유연성이 엄청 높아야 돼요.
왜?
많이 닫혀 있기 때문에 이 닫혀 있는 페이스를 직각으로 때리려면 회전량이 훨씬 더 많아야 돼요. 힙의 회전량이. 그래서 사실 저도 이렇게 보잉 돼 있지는 않아요. 그냥 플랫하게 놓고 평평하게 놓고 요걸 내릴 때 조금 더 추가해주는 느낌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공 안 떠요. 이렇게 되면. 숏아이언을 칠 수 있지만 특히 우드, 롱아이언 이렇게 보잉 해놓으면 저도 안 떠요. 힘이 그 정도 유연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클럽 스피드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그냥 평평하게 유지하는 느낌으로 계속 유지하고 다운할 때 이렇게 하는데, 차이는요, 보세요. 반대 동작은 우리가 cupping이라 그래요. 보잉의 반대는 cupping. Cupping과 bowing의 차이는 cupping을 해버리면 클럽 샤프트가 수직으로 내려져요. 제가 다운스윙에 하지 말라고 하는 동작 있죠. 측면에서 보셨을 때 수직으로 내려오는 동작이 나오고, 제가 반대로 supination을 하는 순간 클럽은 뒤로 가요.
자, 그렇게 해서 뒤로 가게 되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shallowing이 자동으로 되죠. 그래서 shallowing과 이 supination은 연계가 된다. 그래서 스윙을 할 때 저는 다운스윙 시작과 동시에 이 손을 약간 밀어주는 외전을 해줘요. 그래야 다운스윙 할 때 뒤로 떨어져요. 그래서 아마추어한테 적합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보잉을 해놓고 유지하는 느낌으로 하면 이 샤프트가 나는 유지한다고 하지만 내릴 때 스티프하게 떨어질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는 분들도 아마도 뭐 선수들도 볼 수도 있지만 저보다 유연성이 떨어지거나 저보다 클럽 스피드를 못 휘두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평평하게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 내릴 때 조금 그 supination을 해주시면 shallowing이 자동이 된다라는 거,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안 되는 스티프한 동작이 저절로 고쳐진다는 거, 따로 이렇게 뭐 동작을 취하지 않으셔도 그렇게 되면 페이스가 미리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턴만 해주시면 공은 쉽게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항상 연계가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나는 외전만 했더니 공이 뜨지도 않고 오히려 스핀 아웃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외전을 배웠는데 스핀 아웃이 된다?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냐면 shallowing도 되고 페이스도 미리 닫았는데 spin out. Spin out은 체중 이동이 안 되고 뒷발에 남는 거예요. 발 뒤렇게 되는 거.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외전 배웠더니 스핀 아웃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이유가 뭐냐면 본능적으로 페이스가 턴으로 스피드로 공을 띄워야 되는데 닫혀있는 느낌이 드니까 띄우려고 몸을 뒤로 젖히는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립이 너무 지나치게 스트롱하게 잡으면 외전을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보세요. 극도로 닫혀요. 그렇죠?
자세히 보여줘봐. 좀만 더 천천히 자세히.
네. 자, 보세요. 그립을 제가 오른쪽으로 돌려잡는 거를 스트롱 그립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상태에서 제가 외전을 해버리면 클럽 페이스는 완전히 땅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이 많은 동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내가 지금 최프로가 얘기하는 외전, supination을 하려면 지나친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스트롱 그립을 내가 못 고치겠다 하시는 분들도 왼쪽 어깨를 등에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어드레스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어드레스가 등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잡으면 왼손이 지나친 스트롱이 잡히지 않거든요. 이 상태에서는 supination 하시면 페이스 완전히 닫혀요. 그래서 그립을 먼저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스핀 아웃이 안 됩니다. 그립과 이 supination의 양은 항상 같이 다닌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유심히 한번 봐주셔야 되는 거는 이 백스윙 할 때 미리 많이 보행 동작을 한다고 하는 선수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그립을 한번 잘 보시면, 첨부해 드릴게요. 그립을 보시면 왼손이 완전히 위크하게 잡혀 있어요. 이렇게. 네.
아.
아무도 이렇게 잡혀 있지 않아요. 자, 이렇게 놓으면, 자 보세요. 그립이 제가 많이 위크하게 잡혀 있잖아요. 제가 심하게 말아도 페이스가 어때요? 안 닫히죠, 많이. 그래서 그 선수들의 그립은 보지 않고 그냥 내가 해버리면, 분명히 아마추어 분들은 스트롱 그립이 많으시니까 해버리면 그 선수들보다 더 내가 스피드가 낼 수 있는 피지컬도 안 갖춰져 있는데 이 페이스가 더 많이 닫히는 거죠. 그러니까 안 뜨잖아요. 그럼 또 스핀 아웃 해서 띄우는 거죠.
음.
그래서 그립과 supination은 항상 연계되어 있다.
그럼 아마추어들에게 그럼 다 연결시키자면 아마추어들에게 베스트는 그냥 뉴트럴?
그렇죠. 뉴트럴하게 잡으시고, 네, 그렇죠.
뉴트럴로 잡고 평평하게 올리고 내릴 때 supination에서 살짝 내리게.
그러면 스티프하게 안 떨어질 거고, 네.
Shallowing으로.
나마님 정리 진짜 잘했어요.
응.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떻게? 이쪽에 나오셔서.
응.
그래서 뉴트럴한 그립은 어떻게 잡는다?
등으로.
등이, 그렇죠.
어드레스. 등이 견갑골에 붙어 있게.
이렇게. 네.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걸 round shoulder라고 그러잖아요.
네.
Round shoulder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트롱 그립이 잡혀요.
음.
여기 날개뼈가 옆에서 잡으시면 왼손이, 네, 네, 뉴트럴로 잡혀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뉴트럴로 잡고 올릴 때는 그냥 평평하게 올리고 내릴 때 supination에서 어.
이 상태에서 내릴 때, 그렇죠. Body turn으로 치는 거예요. Body control.
음.
오케이? 그래서 그 그립 잡는 모양을, 그립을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그 아담 스캇이라고 하는 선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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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남아만이 되게 좋아할 텐데 아주 미남형의 골퍼.
잘생겼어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그 선수 한번 루틴을 한번 보시면 잡을 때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처럼 잡지 않고 딱 서서 옆에서 이렇게 딱 잡아요.
응. 그치.
네, 자 보세요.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다.
아.
여기서 방향 볼 때, 네, 이 측면 카메라에서 보면 될 것 같은데 이 라인업을 하면서 왼손을 여기서 잡아요.
내가 비켜줘야 되겠다.
이렇게 잡으면서 가요, 이렇게. 그러면 뉴트럴하게 항상 일정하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왜냐면 얘가 나와 있지 않은 상태에서 잡잖아요.
아. 너무 좋다, 그거.
옆에서 잡아요. 딱 요거 따라 하시면 내가 아무리 해도 자꾸 스트롱 그립 잡고 하시는 분들, 훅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서 에임 볼 때 내 어깨가 옆에 있는 상태에서 잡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항상 그립이 일정하게 뉴트럴로 잡을 수 있어요. 뉴트럴로 잡는 게 훨씬 모든 것들이 많이 좋아질 거예요. 어프로치도 그렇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점점 내용이 좋아지죠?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더 아마추어
풍성한 내용들.
분들한테 적합한 내용을 전달하려고요. 저한테 잘 맞는 거 말고. 그래서 저는 아마추어 분들을 워낙 많이 만났었고 아마추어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고 어떤 동작을 많이 취하는지 제가 진짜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더 정리해서 더 많은 내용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프로들을 위한 영상이 아니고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